도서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도서관 그 소개는 엔터를 치면
도서관 소개 15. 목록 상자 인사말 15.
인사말, 연혁, 조직도, 후원 안내, 네, 이렇게 자원봉사까지 있고요.
연혁 25. 조직도 35. 후원 안내 45. 자원봉사 안내 55. 자원봉사 안내 5.
여기서 상위 메뉴로 가려면 그냥 ESC 누르시면 됩니다.
목록 상자 도서관 소개 15.
그럼 도서관 소개로 갔죠. 그래서 밑으로 아래 화살표로 가시면 소식, 그럼 엔터를 치면 공지사항, 뉴스 이렇게 나옵니다.
도서관 소식 25. 목록 상자 공지사항 12. 뉴스 22.
여기서 또 이제 뭐 엔터 치시면
공지사항 12. 목록 상자 공지 5월 독서 퀴즈 안내 청구 파일 이승 전체 관리자 2024 08 29 공지 AL 소리도서관 전체 도서 목록 2024년 8월 4 공지 8월 4주차 신책 도서 리스트 청구 공지 국내 4주 도서관 목록 공지 AL 소리도서관 새로운 목록.
아래 화살표 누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여기서 엔터 치시면은 내용을 읽겠죠, 그죠? 예, 내용을 이제 하면서 읽을 수 있고요. 위 상위 메뉴 가려면 뭐 누릅니까? ESC, 그죠?
목록 상자 공지사항 12. 목록 상자 도서관 소식 25.
이렇게 두 번 눌러서 갔습니다.
도서관 35.
자, 그럼 도서관, 이제 도서관에 왔습니다. 그럼 여기서 도서관에서 엔터 치면 이제 도서관 목록이 나오겠죠.
목록 상자 도서자료 1 3. 도서자료 1 3.
도서자료, 도서 오류신고, 칼럼, 그죠?
도서 오류 신고 2 3. 칼럼 3 3. 칼럼 3 3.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여기서 내가 칼럼을 읽고 싶다.
도서 오류 신고 2 3. 칼럼 3 3.
그럼 칼럼에서 엔터 치면
목록 상자 129 예수 기독교의 배경이 된 역사 이야기 6 청구 파일 이승 전체 관리자 2024 128 예순과 몽화 한 점의 그림이 127 그리스도인의 삶 스마트폰 7장 128 예순과 몽화 한 128 예순과 몽화 한 점의 그림이 성경보다 더 강렬할 때도 있다.
자, 129, 128 이렇게 나오죠? 근데 그냥 뭐 내가 129에서 읽고 싶으시면 129에서 엔터 치시면
청구 파일 이승 전체 관리자 2020 제목 한 점의 그림이 성경보다 더 강렬할 때도 있다.
이렇게 제목이 나옵니다.